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 목자이신 아버지께서 양들을 지키시기 때문에 아무도 빼앗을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누가 양을 빼앗아 갑니까? 바로 이리떼지요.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봅시다. 목자와 양이 밤에 잠을 자고 있는데 이리떼들이 사방에서 몰려와서 양들을 채가려 합니다. 이때 목자가 벌떡 일어나서 가지고 있는 막대기로 짐승들을 물리치고 양들을 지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떤 이리들이 우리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달려들까요? 두 가지 종류의 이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리는 위험과 박해입니다. 고대 사회는 어디 가나 위험이 많은 세계였습니다. 전쟁과 기근과 짐승들에 의한 피해와 자연재해가 만연해 있었습니다. 현대사회 역시 핵전쟁 위협과 테러와 환경재앙과 바이러스의 공포가 끊이지 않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진심으로 따르는 제자들은 어디서나 박해를 받습니다. 로마 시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소수였고 그들을 질시하고 박해하는 사람들에 둘러싸여 있었습니다. 위험과 박해 가운데서 목자이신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험으로부터 지키고 도우십니다. 우리를 지키는 주의 손은 전능하신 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일으킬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이리 때의 공격으로 인하여 무력하게도 주먹만 불끈 쥐어야 할 때가 있고, 초조하여 손에 식은땀만 바작바작 날 때 강하고 능한 아버지의 손으로 나를 붙들어 달라고 기도합시다. 두 번째 이리는 유혹입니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주기도문의 기도가 바로 유혹으로부터 건져달라는 기도이지요. 하나님은 우리의 육체가 해를 받는 것도 싫어하시지만 우리 영혼이 마귀에게 빼앗기는 것은 더 싫어하십니다. 위험에서 건짐받았다 해도 영혼을 마귀에게 빼앗긴다면 이는 더 큰 위험에 빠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박해로부터 살아남았다 해도 세속주의의 늪에 빠진다면 살아남은 것이 저주가 될 것입니다.
번영은 마귀가 사람의 마음을 빼앗기 위한 좋은 수단입니다. 미련한 인생들은 성공하면 하나님을 잊습니다. 시험에 합격하면 주의 영광 위에 살겠다고 약속하지만 합격한 뒤에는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암 걸렸다가 기도로 고침받고 건강해진 사람이 바람을 피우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업 성공하게 해주시면 물질로 봉사하겠습니다 서원하지만 막상 형통하게 되면 그 은혜를 잊고 오만해집니다. 대한민국 교회가, 대한민국 사회가 바로 이 올무에 걸려 있습니다. 과거 전쟁과 가난과 불의가 만연하여 고통당하던 때 하나님을 의지했지만 지금은 미사일과 주식시장과 사 차 산업혁명과 바이오텍으로 우리의 미래를 우리가 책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가난한 자들은 고픈 배를 움켜쥐고 잠자리에 들며 엘리트들이 약한 자를 억압하는 강고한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으면서 말입니다. 우리 주님의 마음에 마귀에 대한 질투와 우리를 마귀로부터 찾아오기 위한 열정이 불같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성도의 영혼을 마귀에게서 되찾아오기 위하여 또다시 당신의 손을 드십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그 손이 성도를 향합니다. 우리가 위험한 길에 들어서려 할 때 안 돼! 하고 말씀하면서 손으로 찰싹 때리십니다. 심각한 죄를 저질렀을 때 이를 고쳐주시려고 엉덩이를 세게 때리십니다. 그래도 안 들으면 몽둥이와 채찍을 들어 치십니다. 하나님께 매맞으면 얼마나 아픈지 모릅니다. 그래서 매맞아 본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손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무섭습니다.
왼손에 역병을 들고 온 세계를 심판하시는 하나님, 때리시는 하나님으로부터 피하여 도망하다가 매를 더 맞는 미련한 아이가 되지 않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자비와 긍휼을 의지하고 그 품 안으로 달려듭니다. 당신의 부드럽고 따뜻한 오른손으로 맞은 상처를 싸매고 안아주시기 원합니다.